자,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우쿨렐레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해요. 자, 우쿨렐레는 벼룩이 툭툭 튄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로 보면은 기타보다는 작아요. 생긴 건 꼭 기타처럼 생겼죠? 기타랑 우쿨렐레랑 차이가 뭐냐면 줄에서 차이가 납니다. 일단 기타는 쇠줄이고요. 우쿨렐레는 나일론줄이에요. 또 한 가지 차이는 기타는 6줄이고 우쿨렐레는 4줄입니다. 네, 요 차이가 있다는 거. 자, 그러면 4줄이면 아무래도 잡기가 좀 편하겠죠. 6줄보다는. 바디 부분이 있고요. 울림통이 있어서 여기서 울려서 소리가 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넥 부분이 있어요. 이 넥 부분은 지판이라고 해서 한 줄 한 줄 우리가 눌러서 한음 한음 도레미파솔을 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손가락을 여러 개를 이용해서 코드를 짚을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코드부터 배우시고 그 다음에 계이름을 배워서 계이름 연주도 할 수 있는 그런 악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줄감개 부분이 있는데 줄을 조이고 풀고 하면서 음정의 변화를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처음에는 악기를 처음 사시는 분들은 조율이 안 된 상태에서 와요. 왜냐하면은 줄을 꽉 조여서 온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다 보면 이 넥이 평평한 부분이 줄 장력에 의해서 서서히 당겨 올라간대요. 그러면은 얘가 굽어지면은 어떻게 이 선이 붕 뜨게 돼요. 넥에서. 그러면 아무래도 지판을 줄을 꾹 눌러서 소리 내야 되는데 줄을 더 세게 눌러야 되기 때문에 손가락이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 달 이상 안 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줄을 충분히 풀어서 보관을 하신 다음에 연주를 시작하실 때 다시 조율을 하신 다음에 연주를 하시는 게 좋고요. 매일매일 치시는 분 같으면은 그냥 조율된 상태로 두시고 내일 다시 치고 칠 때 또 음이 또 변화 있으면 살짝 또 조율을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치시면 돼요. 그러면 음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 자, 위에서부터 4줄, 3줄, 2줄, 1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 도, 미, 라가 되겠죠. 그죠? 자, 우쿨렐레는 치실 때 왼손은 그냥 지판을 이렇게 지탱을 하시고요. 초보자들께서는 잡으시면 소리가 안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엄지를 뒤쪽에 두시고 이 상태에서 지탱하시고 하시면 돼요. 악기를 안을 때는 이 바디 부분에 볼록 올라오는 부분을 좀 감싸 안는다는 식으로 첫째 마디만 요 둥근 부분에 밑에 이렇게 잡아주세요. 너무 잡아도 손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첫 마디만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 부분 있죠? 사운드 홀 구멍 뚫린 바로 윗부분, 이 부분을 엄지로 이용해서 소리를 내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딱 감싸면 엄지가 그대로 이렇게 각도가 맞아떨어져요. 자, 어떻게 엄지를 세워서 이렇게 강하게 소리 내는 게 아니고요. 약간 비스듬한 이 부분에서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각도가. 그러면 손톱도 약간 데이겠죠. 엄지 손톱이 조금 길면 유리합니다. 네, 오늘은 악기 구조와 스트로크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코드를 본격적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